민지도 의사로 보이려고 가운을 입고 나지.
민지가 대체 누군데?
되게 웃긴다. 이상한 사람 대한영이래.
경험상 이상한 사람들이 바꾸거든요, 세상을.
너 때문에 사이코패스 대가리가 안 보이거든. 대가리 좀 치워줄래, 최민지? 근데 너 진짜 막 사람 죽이고 싶고 그래? 막 잔인하게?
방금?
어, 존나 무서워.
때리면 아파.
아, 그러니까 때리지, 병신아. 아프라고.
룰을 아는데도 때린다고? 안 참고?
일진들이 담배 피우는 화장실에 휘발유를 뿌리는 가영.
아는데도 그런다고?
아, 뭐야, 씨발, 석유 냄새. 너 뭐하냐? 씨발년아.
여기에 불을 지르려고. 니들이 담배를 피다 불냈다는 시나리오.
야, 네가 족밥으로 보냐, 이 사이코년아? 네 목격자가 몇인데?
그래서 그럼 목격자를 없애볼까?
알았어. 알았어, 너 안 건들게.
이건 이제 우리의 룰이야. 최민지도 건들지 마.
알았어.
너랑 나만 없어, 친구. 원래 대한민국에선 일 인 일 대보다 이 인 일 대가 훨씬 효율적이야. 나랑 친구해.
내가 싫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데?
넌 선택지 없어. 그래서 오늘부터 넌 나랑 친구야. 근데 너 공부 되게 못하더라. 못 외우면 너 죽일 거야. 이거 다 외워.
이거 다 풀어. 못 풀면 너 죽일 거야. 면접 및 구술고사 꼭 붙어. 못 붙으면 너 죽일 거야.
넌 다른 길이 없어. 어떤 응원보다 힘이 된다. 돈 달라고 해, 안 해?
해.
얼마?
급해. 천 원만.
천?
이 새끼 봐라. 천? 그래서?
그래서 전망대에서 한번 밀고 틈틈이 패고 차로도 한번 쳤어.
그 정도의 천이면 잘 합의한 거야.